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갤럭시 S5, LG G3 스크린, 그리고 갤럭시 S5, 갤럭시 노트 4, 그리고 엑스페리아 Z3가 있는데요. 인터넷 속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와이파이로 지금 연결되어 있고, 인터넷은 지금 기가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를 보도록 할 텐데요. 다운로드는 좀 낮게 측정될 수가 있고 업로드가 좀 높게 측정될 수 있는데 업로드 기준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갤럭시 S5부터 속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뭔가 앱이 많이 설치돼서 조금 느릴 수 있는데요. 지금 공유기가 제일 가까운 거리에서 측정해서 다른 장애물은 없다고 가정을 하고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 200Mbps 정도 근접하네요. 네, 넘었습니다. 네, 205Mbps. 업로드는 좀 낮게 나오네요. 지금 뭔가 잘못 측정되고 있는 걸 감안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측정되고요. 아마 업로드, 다운로드 비슷하게 나온다고 치면은 둘 다 한 200Mbps 근처가 될 겁니다. 이번에는 LG G3 스크린 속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유기는 DIR868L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좀 아무래도 스마트폰 영향을 좀 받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200Mbps 근접합니다. 그전 측정할 때는 한 190Mbps 정도 떴는데 지금 조금 낮게 나왔네요. 네, 보면은 205, 184 이 정도 나왔고요. 노트 4 속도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4가 아무래도 제일 그래도 좀 더 높게 나올 겁니다. 네, 속도 너무 낮게 나오네요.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뭔가 잘못 측정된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측정해보죠.
네, 아까 조금 버그가 있었나 봅니다. 지금 350, 340, 네, 거의 한 높게 나올 때 한 400Mbps 근접합니다. 네, 업로드 좀 더 나오기 때문에 390, 네, 393 Mbps가 떴네요. 그리고 엑스페리아 Z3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머지 두 스마트폰은 제가 따로 여러 번 측정해 봤을 때와 거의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넘어가도록 하고요. 엑스페리아 Z3도 그렇게 뭐 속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보면은 네, 이 정도. 그래도 한 200Mbps까지는 안 되는데요. 속도가 좀 아무리 새벽에 측정을 해봐도 이게 그 정도까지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 170Mbps 정도 근접합니다. 그래서 속도만 보고 치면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지금 이거는 좀 앱이 좀 많이 설치된 상태에서 테스트해서 그런지 몰라 좀 낮긴 한데요. 노트4가 제일 많이 빨랐고요. 제일 많이 빨랐고, 그리고 디링크가 좀 삼성 스마트폰에서 속도 좀 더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갤럭시 S5가 좀 잘 나오고, 그 다음에 LG G3 스크린 좀 잘 나온 편이고, 그 다음으로 이제 Z3 정도가 됩니다. 네, 인터넷 속도에 대해서 측정해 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